가족을 살해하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건이 또다시 발생했습니다. 26일 서울 은평구의 한 아파트에서 60대 남성 A씨와 아내 B씨가 중상을 입고 쓰러진 채 발견됐는데요. 딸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과 소방당국이 부부를 병원으로 옮겼지만 모두 숨졌습니다. 경찰은 부부의 집 안에서 범행에 쓰인 것으로 추정되는 둔기가 발견된 점으로 미뤄 A씨가 아내를 살해한 뒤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앞서 9일 경남 김해에서도 40대 여성이 경제적 어려움을 호소하는 내용의 유서를 남기고 초등학생 아들을 살해한 뒤 극단적인 선택을 했고 10일 경남 창원에서도 비슷한 상황으로 모녀가 함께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이처럼 가족 등을 살해한 후에 자살하는 사건의 가해자는 최근 8년 동안 416명에 달했는데요. 1년에 52명꼴로 매주 한 건씩 일어난 셈입니다. 전문가들은 이러한 사건의 기저에는 나의 불행이 가족에게도 이어질 것이라고 믿는 왜곡된 인식이 자리 잡고 있다고 설명합니다. 특히 부모에 의한 아동 살해는 아동학대의 가장 극단적인 형태라고 지적하는데요. 이 같은 비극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위기가정이 사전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안전망을 확보하는 등 지역사회와 정부의 적극적인 역할이 필요하겠습니다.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.